어.
그랬구만.
야, 아빠, 이거 태권도.
아빠.
썬아빠의 한글교실 세 번째 시간.
아빠 기재.
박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빠 기재 얘네 누구야?
우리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글 배우는데 잘 배우게 도와주시고 지혜 주시고 우리 하는 말에 항상 주님의 향기 나게 하시고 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빠.
말을 항상 아끼고 잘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
자, 저번 시간 복습.
이응한테 타나봐, 이응.
찬이 똑바로 앉아.
뭐 이응.
이거, 이거 한번 쭉 읽고 갑니다. 시작.
왜 이응이 안 해도? 아.
이거, 이거, 이거부터 시작.
가, 가, 갸, 거, 겨, 구, 유, 구, 규, 그, 기, 기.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오케이. 그 다음 시작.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나, 냐, 너, 너, 도, 노, 뇨, 유, 뉴, 니.
오케이. 오늘 배울 것은 다, 갸, 더, 뎌, 도, 듀, 두, 듀, 드, 디예요.
<laughs>
뭐라고?
아빠 오늘 어디까지, 아빠 오늘 어디까지 할 거야?
시. 네, 시작. 다, 갸, 더, 뎌, 도, 듀, 두, 듀, 드, 디.
다, 야, 도, 더, 켜, 토, 큐, 듀, 듀.
오케이.
아빠 나 듀 계속해.
오늘 이걸 배운 거야. 디귿. 시작. 디귿, 디귿,
기역, <laughs> 디귿.
그,
디귿,
아빠 나도 다 하거든요.
디귿.
아빠 다 다해요.
이거 쓰는 순서 일 번, 이 번. 어떻게 한다고?
일발.
찬유 한번 해보세요. 디귿, 디귿만 써봐.
엄마도 이거 해고 싶어.
일 번, 이 번.
지,
아, 그쪽으로부터 아니고 여기서부터. 왼쪽에서 오른쪽.
아, 지기, 방구, 거.
그렇게. 오케이, 디귿 성공. 박수 세 번. 야야야! 찬이.
아, 이거 다다다다!
다다다다! 찬이 디귿.
아빠, 다, 아빠, 이거 봐. 도도, 아빠, 이거, 아빠, 이거 봐.
일 번.
태권도,
오, 정답. 도. 태권도 할 때 도. 정답이에요.
유도, 유도.
자, 유도. 오, 찬유 잘 그렸어. 이거 읽을 줄 아는 사람?
태권도. 뭐?
어, 찬유. 정답은?
다!
정답! 다 맞췄어요.
아빠, 이거 뭐야?
기.
기, 기, 아빠 기!
이거 배웠잖아, 기.
<laughs> 기억이.
기러기.
기어, 아빠.
기차.
기.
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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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다. 어.
기도.
다. 찬이야, 다 해봐.
다.
다는 언제 쓰여요?
다람쥐 할 때.
다.
다람쥐 할 때 다. 다 쓰는 거 보여줄게.
다야. 아빠 다야지 다.
자, 쓰는 거 잘 봐. 찬유 집중. 일, 이, 삼, 사. 여기 찬유, 찬이 써보세요.
다뉴 아빠.
찬유부터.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면 뒤에 가서 벌 씁니다.
음.
일 번부터 일. 순서 아빠 보여준 거 있지.
아.
찬이도 똑바로 앉아.
아.
왼쪽에서 오른쪽. 그렇지. 그 다음에 그렇지. 삼 번 어디야? 위에서 아래로지. 삼 번. 찬이 똑바로 앉아. 오케이. 찬이. 찬이 너 형이 쓸 때 잘 봐야지.
그냥
너 그렇게 안 보고 너 또 못 쓰면은 바로 뒤에 가서 벌 쓸 거예요.
유도 기도 태권.
아니지. 왼쪽에서 오른쪽이지. 왼쪽에서 오른쪽. 너 웃지 마. 장난치지 마. 여기. 응. 다시 해봐.
음.
삼 번. 그 다음에 삼 번 다 끝까지 써봐. 찬유 너 뒤에 가서 벌써. 손 들어.
아빠 다 못했어요.
빨리 서. 빨리 손 들어.
응.
찬유 이거 알아요? 이 글자?
뭐야? 이거 야?
야, 정답. 일로 오세요. 찬이 너 똑바로 앉아. 너 손 들어. 너도 뒤에 가서.
왜? 왜 산을?
찬이 똑바로 안 앉아서 누워있었어. 손 들으세요. 빨리 가서.
응.
빨리 가서 손 들으세요. 빨리 가서. 손 들어요.
아빠.
갸! 갸! 갸가 어디 있을까? 갸. 갸가 어디 있을까요? 갸로 갸로 시작하는 말은
이거잖아요. 이거잖아.
갸갸갸갸갸.
아빠, 아빠.
자, 자, 갸 써보세요. 찬유. 아빠 가르쳐줄게. 잘 봐. 찬이도 잘 봐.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아빠.
갸.
예. 기야.
어, 또 땡. 버리세요, 뒤에.
왜요?
아빠 분명히 이거 계속 실수했죠, 찬유. 이쪽에서 이쪽이라고 그랬죠.
아, 대동한.
뒤로 가서 쓰세요. 버리세요.
아, 대동해요.
네, 찬이 일로 오세요. 찬이 해봅시다. 갸 써봅시다. 갸. 응. 어, 아니지. 여기서부터 일, 이, 사. 안쪽에서 바깥쪽. 정답 박수 세 번. 찬이 정답 맞춰서 찬유 다시 해보세요.
왜?
찬유 도전! 갸! 빨리 다시 해보세요.
<laughs> 음.
어, 어, 또, 또 뭐하지? 왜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아니에요.
오케이.
위에서 아래로. 아야, 위에서부터 해야지. 위에서부터. 다시 다시 위에서부터 위에서 다시 기회를 줄게 이번에는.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위에서부터 짝짝.
아, 맞다.
응.
맞다, 맞다.
정답 박수 세 번. 속도감 있게 갑시다. 그 다음 글자 뭐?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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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는 언제 써?
보니까 아니, 여기.
더 주세요. 아빠, 아이스크림 더 주세요.
아빠!
아빠, 과자 더 주세요.
아, 이거 봐, 아빠, 아빠 똥똥해요.
어, 똥 삐 버리세요.
네.
아빠 똥 나쁜 말이라고 그랬죠? 손 드세요.
네.
찬이 김치 더 주세요 할 때 더야 더. 이게 뭐라고?
더. 김치도 더.
더, 더. 찬이 앉으세요. 자, 더 쓰는 거 보여줄게. 일 번. 어, 저 안 보내. 둘이 같이 버리세요. 둘이 같이 뒤에 가서 서세요.
맞다.
자, 벌쓴 채로 보세요.
네.
찬이 뭐 하세요? 벌쓴 채로 보세요. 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더 주세요 할 때 더!
더 주세요, 더!
더 주세요, 더!
더 주세요, 더!
찬이 더 주세요, 더!
더 주세요, 더!
일로 오세요. 앉으세요. 자, 찬이부터 씁니다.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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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빠빠빠, 빠빠빠.
더. 어, 또 같은 실수.
네.
이거부터 일, 이거 일, 이.
아, 맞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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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서부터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그렇지. 삼 번. 아, 왼쪽에서 오른쪽.
아, 맞다, 맞다.
위에서 아래. 박수 세 번. 찬이 선수 버리세요.
아,
누가 던지래 연필을. 삼 번. 찬이 더. 손 똑바로 들어. 찬이야.
더 주세요. 아빠 잘못했어요.
연필 던질 거예요, 안 던질 거예요?
아가지 거예요.
왜 아니야, 아니야, 땡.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 박수 세 번 시작. 더 주세요, 더.
더 주세요, 더!
어, 찬이 누가 오래? 어? 아빠 오란 적 없는데? 다시 오세요, 이제.
음.
오세요. 자, 그 다음 뎌.
저, 저는?
겨는 견뎌. 견뎌가 뭔지 알아? 견뎌?
아, 아겠다!
견뎌.
아, 기, 기타?
뭐야? 견뎌라. 아빠가, 아빠가,
교도. 음.
아빠가 추운 걸 견디는 거 잘 봐. 음, 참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음, 견뎌라. 견뎌라. 그때 뎌.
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자, 잘 보세요. 일 번 잘 봐. 찬유 잘 봐. 너 맨날 실수하는 게 지금 이렇게 하잖아. 이게 아니라 이거 잘 봐.
음.
잘 봐. 일 번 이거야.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뻐.
자, 찬유 시작.
뭐야? 이게 뭐야?
겨지 그건 더고 찬유야 그 옆에 거 해야지. 너 집중 안 하네.
아, 맞다.
이거지. 집중 안 하네.
아, 죄송해요. 진짜.
어, 위, 어, 그렇지. 견뎌, 견뎌. 견뎌. 찬이, 뎌, 뎌.
콩 어디가?
그건 도잖아. 겨해라고 뎌.
뭐야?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뎌 하세요. 빨리 뎌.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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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왼쪽에서 오른쪽부터 안쪽에 있는 거부터 위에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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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해요. 다시.
뚜.
너 손 드세요.
왜요?
장난쳤잖아. 빨리 찬유요.
누구요?
위에서 위에서
누구?
아래 아래 그 다음 아래 왼쪽에서 오른 아 왼쪽에서 오른쪽. 찬이 벌 쓰세요. 너 집중 안 했어.
아빠 다 못했어요.
아니 둘이 벌 쓰고 있어요. 안 되겠어요. 오늘 수업 태도가 너무 안 좋아.
아따 아빠 다 못했어요.
지금 겨를 쓰라고 하는데 찬유는 더를 썼고 찬이는 도를 썼어요. 아빠 겨를 쓰라고 하는데 찬유는 더를 썼고 찬이는 도를 썼어요.
아니, 아, 아니에요.
여기를 할 차례인데 여기를 알지 못했어요. 손 똑바로 드세요. 이거는 좀 들어야겠어. 손을. 집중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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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보세요. 이번에도 실수하거나 못 틀, 틀리면 이번에는 손을 길게 듭니다.
네.
자, 찬유.
저기요? 어, 비싸 코 맞는데요?
어, 쏘리.
아, 이게 뭐예요?
응.
이거요?
대화 다시 하세요.
네.
찬이 잘 봐. 형 어떻게 하나? 찬이 너 틀리면 벌쓸 거니까. 좋아. 좋아.
아빠, 나 너무 부지부지해요, 돈이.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야.
이찬유! 성공! 자, 찬이 성공했어. 찬이도 성공할 것인가?
가요, 타니니. 가요, 타니.
찬이 조용.
어디야? 거기야?
찬이야, 잘했는데 이거 위에서 아래로. 이거 삼 번 맞았고 삼, 사 위에서 아래야.
두, 주, 두, 주, 두,
알았지?
네.
두.
박수 세 번 시작! 견뎌!
괜히.
견뎌!
아빠 이거 봐. 아, 이거 봐.
견뎌!
아, 이거 봐.
견뎌! 견뎌! 자, 그 다음 바로 갈게요. 그 다음 도.
도.
어?
아빠, 기도.
기도할 때 도, 기도할 때 도.
유도, 유도.
우리가 시작한 기도할 때 유도, 태권도,
아빠, 유도, 유도. 태권도. 예.
도장할 때 도,
도단한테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
도어지 팔아도.
도자 쓰는 거 보여줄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찬유.
뭐야, 또. 음, 이거, 아빠 이거부터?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근데 아빠 이거, 이거 보고 해야 돼.
어, 그렇지. 삼 번.
음, 아짜 이거 아니고.
그렇지.
아빠 나 이거 보고 따라하는.
어, 그거 보고 한번 따라하면 돼. 찬이도 안 보고 너 틀리면 또 벌 쓸 거야. 너 벌 두 배로 쓸 거야. 지금 안 봤지? 형 쓰는 거. 찬이 하세요.
아빠 감기. 어디야?
위에서 아래, 위에서 아래, 위에서 아래, 가운데, 위에서 아래. 어, 그렇지. 그 다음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에서 오른쪽, 그쪽에서 오른쪽.
왜 또?
그렇지. 박수 세 번 시작.
강가 날게 하지 마.
도, 도, 도자로 도가 들어가는 말은 무지개도, 태권도, 기도, 유도, 도장, 도레미파솔라시도,
또 나. 무지개도! <laughs> 유도, 유도, 유도. 아빠. 아빠 이거 아빠야? 아빠 이거 아빠야? <laughs>
강도. 강도가 뭔지 알아? 무서운 사람들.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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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
아빠 나 침 묻었잖아요.
도둑이 도자로 시작하네요. 도둑은 누가 잡아가죠?
뭐다. 예. 아빠.
경찰관이 잡아가죠.
겉자리가 얘 잡아가요.
음, 그 다음 글자 듀.
아빠 자네 걷다 얘가 이거 잡아가던.
자, 그 다음 글자 듀오입니다. 듀.
요.
듀. 듀. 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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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 박수 해봐. 시작. 듀, 듀, 듀.
디디디
찬이 듀 해봐. 듀.
디디디 큐.
듀. 듀.
큐.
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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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 듀, 듀.
때리지 마세요.
듀. 듀.
아빠, 아빠 이거 봐.
듀, 듀, 듀. 자, 듀 쓸게요. 잘 봐. 시작. 잘 봐.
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 번, 삼 번,
자, 찬이. 찬이 잘 봐. 형아 쓰는 거.
음. 너무 부지부지. 아빠, 나 무서워. 아빠, 나 무서워요.
아, 무섭지 마. 두려워하지 말라. 잘하고 있어요. 찬이 잘 봐. 형 쓰는 거 잘 보랬어.
성공! 찬이 박수! 아주 잘했어.
아빠, 아빠, 도도도.
찬이. 도도도.
아빠, 아빠, 다다다다.
찬이 세 번. 다다다다 다다다도 도도두디두디 다다 더뎌 도두 두두 두디.
아빠, 다다, 다다 저도 두지.
아하, 위에서 아래지. 위에서 아래. 그렇지.
두두두두.
위에서 아래. 왼쪽에서 오른쪽. 박수 세 번 시작. 듀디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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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디듀.
내 진짜. 튜튜튜. 이거 봐, 말고랑도.
그 다음 두, 자, 이게 두자 두자 두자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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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죠? 두유 두유 두유.
아빠도요.
또 두자 시작하는 뭐 있어?
<laughs>
두 구두. 구두가 뭔 줄 알아요?
아빠지. <laughs> 두,
두 두
두, 두두, 아빠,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아빠.
두두두 두더지. 찬이야, 두더지 알아? 두더지?
네. 아빠 두더지가 지용이 먹어.
두더지.
아빠, 아빠 두더지가 아빠 먹어. <laughs>
이게 뭐 두더지 할 때 두.
아빠 두더지 왔다.
잘 봐, 집중. 어?
아빠.
벌 쓰고 싶네. 찬유가 장난치네. 잘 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찬유.
뭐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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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찬이 잘 봐, 형아 쓰는 거. 박수 세 번. 두두두. 두더지 할 때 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총 쏠 때 어떻게 써?
오빠 마야. 팡!
아니야. 두두두두두두두.
아니지 아빠. <laughs> 아, 이거 아빠 두더지가 아빠 잡아먹어.
자, 찬이. 아니야.
아, 아깝다. 아빠.
아빠 잡아먹혔으면 좋겠어요?
내가 잡아먹어요.
안 돼요.
탄이가 잡아먹어. 탄이야 나야 잡아먹나?
찬이 끝까지 써. 잘 써, 빨리.
또 왜요?
성공. 박수 세 번. 시작. 자, 오늘 아주 속도감 있게 잘하고 있어. 그 다음 듀.
주, 준이 아빠 주 두더지.
듀. 듀가 언제 써요? 듀.
<laughs>
두더지예요. 듀더지가 아니고. 듀는 듀오.
두더지.
듀오가 뭐예요? 듀오. 이걸 같이 둘이, 둘이 하는 걸 듀오라고 그래요.
주가 주
듀오. 찬유, 찬이 듀오. 찬이 아빠 듀오. 찬유 아빠 듀오.
아니야.
듀오. 듀. 듀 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빠 나.
자, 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쉽죠? 두에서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아주 쉽죠?
두,
성공! 찬이, 우리 찬유 아주 잘해. 아주 똑똑해.
아, 또 아빠.
그
아빠, 아빠가 이게 아니야? 아빠, 두, 아빠 그냥 아빠 번호 두더지는 유비 준다.
응?
아빠, 두더지가 아빠.
응? 왼쪽에서 오른쪽부터 해야지. 야, 우리 박수 세 번 쳐. 우리 지금 잘하고 있어. 완전히 오늘 빠르게 성공 잘하고 있잖아. 이거 봐. 찬유 일로 와. 찬유 일로 와. 여기 앉아. 똑바로 앉아. 찬이 똑바로 앉아. 우리 아주 잘해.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너무 잘했어.
이게 뭐, 이게 뭐야, 우리?
너무 잘했다고. 자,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찬유.
드?
정답! 찬이 이게 뭐라고?
드?
정답! 드, 야, 드자 들어가는 뭐로 뭐가 있어?
저! 도!
드.
알겠다.
유.
태권도!
그건 도지. 드가 들어가는 말은
두더지.
드.
내가 또 방구.
아빠, 아빠 배꼽. 이거 아빠, 아빠 배꼽 봐.
응?
건강가.
자, 드자 쓰는 법.
내거 아니야. 나는 동자 동이니까.
건강야.
드.
이제 건강가 도전.
드디어. 드디어. 찬이야, 드디어가 뭐야?
아빠, 지지는!
찬유가 이랬어. 찬유가 아빠, 나 토레타 먹고 싶어.
음.
아빠 기다려. 이따 사줄게.
도, 도에타.
그래 또 점심에 아빠 나 토레타 먹고 싶어. 기다려. 이따 사줄게. 그래서 아빠가 저녁 때 토레타 사줬어. 그때 찬유가 하는 말이 뭐야? 드디어 토레타가 왔다.
아, 이거 봐!
드디어.
이거 봐! <laughs> 치즈 아빠.
그때 드디어 드디어 할 때 드자 쓰는 거야.
아빠, 이거 봐. 아빠 도에타 치즈 왔다. 예! 아빠, 이거 봐.
드디어
치즈 똥!
드디어 똥을 쌌다. 드디어 똥이 나왔다.
이거 봐.
드디어 방구를 깼다.
이거 봐. 드디어 도에타가 방구에 똥이 꼈다.
드디어.
건강야, 건강가 도더지야.
그때 드디어 드디어 알았지? 드 일 번, 이 번, 삼 번.
이거 이제 건강가 도더지야.
찬유. 아, 집중. 어, 어, 장난치네. 어, 장난치네. 응.
아빠, 다니가 나 두더지 하고 있다.
응. 찬유 성공. 찬이.
아빠 띠 다니가 나 두더지 하고 또.
찬이야, 취소해.
응?
미안, 미안, 미안.
형한테 취소해. 취소 그래.
치.
키조.
어, 찬이 써. 빨리 듣자 써.
뭐 있는 거야?
찬이 형아 쓰는 거 잘 보라고 했어.
응, 나 보고 있어.
응. 찬이 바지에 손 빼고.
응. 그래, 아빠 패티가 다 붙어.
어, 땀나서 그래. 자, 마지막이야. 드디어 마지막. D.
치!
이게 뭐라고? D.
니네 때!
두.
드디어.
알겠다, 아빠. 아, 알겠다, 아빠.
자, 드디어 할 때 드, 디.
아니야, 아니야.
지지할 때는 도와다.
D.
아, 이거 봐.
드디어! 응.
드디어 아빠, 아빠가 똥이 탔다.
아빠가 따간다. 자, D자. 일 번, 이 번, 삼 번. 쉽지? 어.
이게 뭐야, 아빠.
D 해보세요. D 해보세요.
아니, 아, 뭐고?
일 번, 이 번, 삼 번. 성공. 찬이.
아빠, 나 누구 가만둘 수 있지?
이제 마지막이야. D.
아빠가 나 어디에 봤는데?
괜찮아. 잘했어. 됐어. 박수 세 번. 오늘 다 수업 끝났어.
아빠!
아유, 잘했어. 박수.
아, 아빠 이거 봐! 아빠 이거 봐! 드디어 아빠!
드디어 수업이 끝났다.
아, 이거 봐! 드디어 아빠 이거 똥 토했다가 똥이 찼다 아빠!
와, 드디어. 이찬이 일로 오세요. 마무리해야지. 이찬이 일로 오세요.
유두!
오늘 수업 마쳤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떠니도
자, 여기 빠이빠이 인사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찬이도 안녕 해봐. 오늘 재밌었어요.
안녕. 재밌었어요, 아빠.
앉아요.
아빠 제일.